안녕하세요, IT 크리에이터 SHINASU입니다. 디지털 카메라 시장이 스마트폰 카메라의 발전에 의해서 굉장히 시장 파이가 줄어들긴 했지만 미러리스 시장 내에서는 소니가 그나마 선방하고 있죠. 절대로 못 잡는 물체가 없는 real-time tracking 성능의 알파9 마크2부터 갤럭시의 1억 800만 화소와는 상대도 되지 않을 6100만 화소 초고화소의 알파7 R4, 미친 듯한 초고감도의 영상 특화 알파7 S3, full frame 미러리스의 보급화를 이끌어낸 알파7 마크3, 그리고 마지막으로 full frame 미러리스의 초경량화를 이끌어낸 알파7C까지 full frame 미러리스 시장을 거의 석권하고, 보급형 crop body 미러리스 시장에서도 알파 6600, 알파 6400, 알파 6100 같이 알파 6000 시리즈들도 미러리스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전문가분들의 서브 카메라 용도로 상당히 준수하죠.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도 알파 6400입니다. crop body에서 알파 6000 시리즈도 그렇고 출시한 지 꽤 되긴 하였지만 알파 5100이나 알파 5000 시리즈들도 아기자기한 디자인과 크기로 여성분들에게 꽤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소니 미러리스 하면 딱 떠오르는 디자인적 이미지가 어떠신가요? 소니 미러리스는 그동안의 전통적이고 보편적인 둥글둥글하고 두툼한 그런 DSLR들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직선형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소니의 full frame 미러리스 디자인도 기본적으로는 네모난 디자인에 뷰파인더 헤드도 직선적인 느낌을 주고 있고, 알파 7이나 crop body 미러리스들도 모두 기본적으로 직선과 사각형을 베이스로 두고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소니의 이러한 minimalize된 직선 디자인이 카메라의 그립감이나 손가락이 남는다고 그런 게 불편하다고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소니의 그러한 직선적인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가져온 소니의 미러리스는 정말 전설적인 소니의 미러리스 body로 아마 웬만큼 소니 미러리스를 오랫동안 써오셨던 분들도 처음 보시거나 아니면 정말 오랜만에 보셨다 싶을 정도로 전설적인 body입니다. 소니의 알파 3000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소니 미러리스의 body와는 굉장히 느낌이 다르죠. 원래 소니가 처음부터 미러리스 알파 라인업을 갖추고 있었던 게 아니라 알파 mount를 사용하는 DSLR 혹은 DSLT 알파 시리즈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의 소니 카메라들을 보면 그냥 보통 카메라 하면 떠오르는 그런 전통적인 디자인 그 자체였고요. 그리고 지금 통용되는 E mount 미러리스 라인업으로는 넥스라는 별도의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미러리스는 crop body뿐만이었고 뭔가 경량화, 입문용이라는 이미지로 카메라는 DSLR이지 무슨 미러리스냐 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연배가 꽤 되신, 그리고 새로운 것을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무거운 DSLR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시면서 미러리스 무시하는 경우가 꽤 있기도 해요.
본인 장비나 쓰시지 뭘 미러리스를 그렇게 폄하하고 그러십니까? 아무튼 그런 넥스 브랜드에서 이제 미러리스도 알파로 통합하면서 출시하게 된 게 이 2013년 E-mount 미러리스 제품으로 알파 3000이라는 네이밍으로 출시가 된 게 이 제품입니다. 그 이후로 모든 소니의 미러리스 라인업들은 알파 네이밍으로 통합되어서 출시하게 되었어요. 알파 3000은 2013년 8월에 공개가 되었고 유효화소 2010만 화소의 APS-C Exmor CMOS 센서를 탑재하였습니다. 23만 화소의 3인치 LCD를 탑재하였고 뷰파인더는 약 20만 화소 0.2인치의 전자식 뷰파인더를 탑재하였습니다. 동영상은 FHD 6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ISO 감도는 100부터 16,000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사용해본 결과 ISO에는 좀 구형 바디다 보니까 3200을 넘어가면 노이즈가 너무 자글자글하게 껴서 실사용이 조금 힘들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연사 속도는 초당 3.5매로 최근 나오는 미러리스들이 초당 10연사, 20연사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과는 달리 조금 아쉽습니다. 요 정도? 그런데 흔히 소니 미러리스 하면 떠올리시는 직각적인 minimalize 디자인이 아니라 전통적인 DSLR과 유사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소니의 미러리스보다 그립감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긴 합니다. 다만 부피가 커진 만큼 무게도 배터리와 SD카드를 합쳐서 474g 정도, 얘 자체가 가진 성능에 비해서 무게가 꽤 무거운 편이고 조작성과 LCD, 뷰파인더의 품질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아마 요즘 미러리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조작성에 대해서 굉장히 당혹스러울 거예요. 일단 알파 시리즈로 네이밍이 통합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카메라의 인터페이스도 지금의 알파 디자인이 아니라 표준 넥스 인터페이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생소했고요. 단자 구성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립부에 배터리, 그리고 기기 좌측에 마이크로 5핀과 SD카드, 그리고 바로 옆에 플래시 버튼이 있고요. 보통의 입문형 미러리스들에 비해서 더 버튼 구성이 단조로운데 약간 생소한 버튼이 있습니다. 바로 파인더 LCD 버튼인데요. 요즘 미러리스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뷰파인더에 눈을 갖다 대면 자동적으로 인식해서 LCD가 뷰파인더로 전환이 되는, 그리고 눈을 떼면 뷰파인더에서 LCD가 자동적으로 켜지는 그런 시스템인데 알파 3000에는 그 인식 센서가 없습니다. 때문에 수동으로 뷰파인더와 LCD 전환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죠. LCD와 뷰파인더의 자동 전환에 익숙해져 있어 그런지 몰라도 이러한 수동 전환이 굉장히 생소했습니다. 거기에 요즘에서야 당연하게 생각되는 tilt LCD든 swivel LCD든 이 전설적인 바디에는 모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카메라 바디에 딱 붙어서 움직일 생각을 안 한다는 것이죠. 항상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tilt나 swivel이 되지 않다 보니 촬영하면서 low angle이나 high angle로 촬영할 때 생각보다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LCD 품질이나 시야각도 만족보다는 아쉬운 부분이 더 많아서 촬영할 때 뭔가 카메라 자체로 색감을 판단하기보다는 아, 이 정도로 보이고 이 정도 찍혔구나 정도의 구도 판단 정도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조작성도 불편하고 디스플레이도 고정형에 그마저도 굉장히 좋지 못한 품질인데 결과물은 또 의외로 좋습니다. 직접 찍은 사진 몇 가지 보고 갈까요?
세대를 거듭해서 processing 능력은 조금씩은 발전했겠지만 기본적으로 7년 전에 출시된 이 제품도 소니가 자랑하는 엑스모어 CMOS 센서를 탑재했다 보니 결과물이 지금의 crop body와 비교해도 육안으로 단번에 차이를 알아차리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 전설적인 바디의 현재 가격은 9 번들 렌즈까지 합쳐서 10만원입니다. SEL1855 이 9 번들 렌즈가 중고나라에서 보통 4만원에서 6만원대에 거래가 된다는 걸 감안하면 이 바디 단품으로는 5만원 정도 한다는 것이죠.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죠? 5만원짜리 카메라 바디라니. 물론 가성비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기에는 어려워요. 성능 쪽이 요즘 미러리스들이 굉장히 발전하긴 해서. 그런데 워낙 희귀한 바디이고 수요와 공급조차 거의 없다시피 해서 매물을 구하기 힘들지만 가끔씩 중고나라에서 장롱 에디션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현재 소니 미러리스 바디의 시초격이고 E mount 렌즈를 사용할 수 있지만 전통의 DSLR 디자인을 채택했다는 점에서 그 소니의 처음이자 마지막 바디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카메라를 수집하는 게 취미이신 분들도 레트로는 아니지만 어떤 점에서는 레트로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카메라인데 또 별도의 렌즈 어댑터 없이 지금 쓰고 있는 E mount 렌즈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괜찮은 장난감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SHINASU였습니다. 감사합니다.